호텔에 가서 성관계를 했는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그분이 저를 성범죄자로 고소를 한다고 하면, 만약에 저 같으면요, 첫째,
네, 변호사님, 클럽 등에서 이성을 만나 원나잇 관계를 했는데 법률적 문제가 생기는 사건도 종종 있는지 궁금합니다.
요즘에 젊은 남녀들 클럽에서 만나서 약간 그 취한 상태에서 서로 성관계를 했다가 문제가 생기는 사건들이 종종 꽤 자주 있습니다. 저도 사실 그런 사건을 진행해 본 적도 있고요.
어, 보통 그런 원나잇 고소는 그럼 어떤 상황에서 생기게 되는 건가요?
네, 이게 사실은 남녀가 다 취한 상태에서 만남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요. 상당히 서로의 입장이 달라서 또는 서로가 느끼는 상대의 인식이 달라서 사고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법 보면은요, 크게 강간죄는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하나는 이백구십칠 조에 보면 폭행이나 협박을 해서 원하지 않는 성관계를 하는 경우에는 어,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 것이 하나 있고요. 보통 이 클럽 원나잇 성관계 같은 경우는 준강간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형법 제이백구십구 조에 보면 심신상실 또는 항거불능 상태에서 어, 성관계를 하면 어, 이런 앞서 말한 강간죄에 준해서 처벌받게 되죠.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는 어, 여성분들이 많이 취해 있는 상황에서 성관계를 하고 성관계를 했는데 아침에 깨어보니 어, 자신은 원하지 않고 항거가 불능하거나 심신이 상실된 상태에서 성관계를 하게 되었다라고 해서 상대를 고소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럼 혹시 고소한 여성이 그 고소하는 동, 다른 동기가 혹시 또 있나요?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제 남자 입장에서 보면은 어, 본인은 여자분과 같이 동의하에 성관계를 했고 호텔을 가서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음날 아침에 이제 고소를 당하게 되면 어, 왜 저러지? 저 동기가 뭐지? 라고 생각해서 굉장히 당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동기는 사실은 본인은 원하지 않았는데 너무 취해 있어서 기억도 잘 안 나고 정확하게 성관계를 원하지 않는다라고 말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고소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하지만요. 사실은 모든 걸 다 기억하고 있으면서 실제로 동의도 했으면서 그 성관계를 하게 된 전후 과정에서 뭔가 상대방과 감정이 상해서 그거에 화를 나서 고소하는 경우도 있고요. 심지어는 사건을 보면 말하자면 돈을 바라고 다음날 아침에 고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렇게 억울하게 고소를 당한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그렇게 이런 그 원나잇과 관련된 고소 사건의 경우에는요, 증거가 보통 당사자의 진술이 가장 주된 증거입니다. 그래서 둘만의 은밀한 장소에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요. 사실 이거는 객관적인 증거를 당사자들 진술 외에는 찾기가 어려운 것이 일반적이긴 한데요. 당사자들의 입장을 간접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미리 확보하는 게 중요합니다. 대, 대략 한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당사자들 간의 대화 내용에 대한 녹취, 두 번째는 당사자 간에 주고받은 문자, 그리고 당사자들이 이동하는 과정 또는 있었던 곳에서 찍혔던 씨씨티비, 그리고 마지막에는 예컨대 호텔의 카운터 직원 등 두 사람의 관계를 목격한 목격자, 이 네 가지 증거 중에서 자신의 입장을 정확하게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빨리 확보해 놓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요, 사실 이런 경우 되게 많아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어제는 굉장히 취해서 둘이 합의하에 성관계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여자분이 뭔가 항의를 하면서 화를 내요. 그래서 자기는 분명히 합의를 했는데 그러한 경우에 그러면 사실은 그러한 상황을 입증할 수 있게끔 녹취하는 컴퓨터에 그 녹음기를 켜고 그 대화 내용을 다 확보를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날 어, 나가서 바로 씨씨티비, 호텔의 씨씨티비에서 들어온 내용, 엘리베이터 씨씨티비 내용 같은 것들을 미리 확보해 놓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문자 같은 것도 보내는 걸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상대방의 의도에 맞게끔 잘못된 문자 내용을 보내서 그것이 역으로 어, 억울한 증거로 쓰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좀 신중하게 대처해야 됩니다.
네, 그럼 고소를 당한 경우에 조금 특별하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증거를 확보해야 된다는 점이 중요한데요. 또 특별히 좀 주의해야 될 점이, 너무 당황해서 상대를 달래고자 상대방이 원하는 대로 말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그쪽에서 합의금을 요구하면 어, 그래 내가 얼마면 합의할 수 있어 라고 해서 합의에 응하는 태도를 취하는 것, 이런 거는 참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누군가에게 이렇게 합의를 하려고 했다라는 거는 죄를 인정했기 때문에 합의를 한 것으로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본인은 어, 합의하에 성관계를 했다고 믿었기 때문에 무슨 문제가 되겠어? 라고 생각해서 법률 조언을 받지 않고, 아, 내가 빨리 이 골치 아픈 사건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상대와 막 합의를 진행하다가 그제서야 어, 찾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변호사를. 근데 그땐 이미 너무나 많은 불리한 증거를 만들어 놓은 상황에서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점을 좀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 성폭행에 대한 처벌은 어느 정도인가요? 또 보통 그렇다면 강간죄가 적용되는 건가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형법은 준강간죄를 강간죄에 준해서 처벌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형벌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양형 기준을 정해놓고 있는데요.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 년 유월에서 한 오 년을 기준으로 해서 어, 참작 사유가 있으면 한 일 년 유월 정도로, 가중 사유가 있으면 뭐 사 년에서 칠 년까지 이렇게 형을 정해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어, 원나잇을 했는데 원하지 않은 상태에서 성관계를 해서 처벌을 받게 된다라고 하면 보통의 경우에는 초범을 기준으로 해서는 한 일 년 육 개월에서 이 년 정도의 징역형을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물론 참작할 점이 있다면 집행유예가 선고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원나잇 고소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오늘의 What if는요?
만약에 클럽에서 많이 서로 즐겁게 취해서 합의하에 호텔에 가서 성관계를 했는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그분이 저를 성범죄자로 고소를 한다고 하면, 만약에 저 같으면요, 첫째, 어, 어저께 합의가 있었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그 여자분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취해서 기억 못 하시는지 모르는데 어저께 우리 되게 합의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분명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러한 내용을 녹음을 할 수 있도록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도 절대 합의가 없었다는 사실을 어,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걸 보내면은 안 될 것 같고요. 이러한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씨씨티비를 그 호텔의 카운터에 가서 물어봐서 확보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료는 다 변호사한테 가서 보여주고 어, 협의를 해서 자신을 잘 방어해야 될 것 같습니다.